엘라 지도 엘라.
어 뭐야. 야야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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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카베냐? 카베냐? 어? 에?
아씨 이거다.
안돼!
빨리 나갔어야 된다 나갈 거면. 이거 바로 그 신문 떴지 이러면.
어. 엘라 짤 정신.
우리 조금 늦게 나갔죠 이러면.
내절 왜 하죠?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어 야 근데 이게 오히려 이득일 수도.
어, 오히려 이득이야. 나 엘라 땄으니까 이득이야.
<laughs> 어 오히려 이득이지 이러면.
음, 엘라 땄죠. 내절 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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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지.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이득기도 내절치잖아 이거 하면은.
격자 크리네 들어감. 금고로 바로 들어감. 나이스.
막 뭐야 이거 개.
사이트 어쩌라고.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미라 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야, 설, 설, 설! 아!
중계 중계 중계. 나 설 아니야. 나 설 아니야.
중계?
어 중계 중계. 애쉬가 설이야. 애쉬가 설. 어 격자 격자 격자. 옐로 진짜 옐로우 핑. 정확히 옐로우 핑. 피하지 마 형. 형. 마야로 간다. 마야로 간다. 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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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금고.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새로운 드론 핵이야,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바로 금고 아래에 누워있을 수가 있...
아 드론 드론 이엑스야?
이게
카베 있다 이거.
알리바이 짤.
그
아니, 레인 지금 노래 틀고 게임하냐?
카베 첨부대.
작업실
어, 카베땅, 카베땅, 카베땅. Interrogation이다, 이 새끼야.
어 일 층 작업실 쪽에 누구 있었나 우리?
작업실 몰라.
이거 작업실 캠 한 번 더 볼래 일 층에다. 저거 알리바 이거. 당구장 뒤 하나, 당구대 하나 뒤에 있어. 아 당구대 뒤에 있고.
누워있어, 짤. 아, 하나 더, 하나 더. 빰디, 빰디.
One Op four remaining.
미라 빰디. 라스트.
Op four eliminated.
뭐다 먹지 않냐?
오우, 쉣. 핫한 남자. Droning 해줄게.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일단 붙였고.
어? 나 여기다 그냥 방에다 박으려고 그랬는데.
You have located a bomb.
어 있다 있다. 격자 있다. 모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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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
지 어디 뭐지 어디.
여기 정확히 여기 정확히 여기 정확히 여기.
뭐지, 격자.
어 조심해 레인저. 레인저 빠지자 그냥. 내가 시각으로 볼게. 레인저 무리하지 말자.
모찌 어디?
레인 격자 레인 격자 격자 격자.
모찌 아직 있어, 모찌 아직 있어. 나이스.
비질.
나이스 오찌짤. 어 지금 사이트 문에 지금 깔짝대고 있어. 이거 격자 들어가면 안 돼. 늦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질 사이트.
아 전기 넣었어 전기 넣었어 전기.
사이트 아닌가?
아 아니야 없다.
아, 비질 사이트 아닌데? 이거 일 층, 일 층 정문 쪽에. 비질 올라오는 거 조심. 비질 빨개 아니면, 어, 흰개.
빠 먹었어. 설해봐, 설.
이거 히바나 왼쪽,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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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Be careful, be careful.
살았게 살았게 살았게.
아! 언더치고, 언더치고.
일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서래 서래 바닥에 아래 아래 아니네.
언더치고.
컷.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Op four eliminated.
야, 중계. 중계 들어온 내가.
중고까지 찔러봄.
공고 안에 파라미스 있어, 조심.
어, 있어 있어 있어.
씨발 멜로시 무밍 진짜. 멜로시 나 죽은데
또 짤.
오케이, 중계 클리어, 중계 클리어.
바로 앞에.
나 중계 들어갈게, 중계 클리어.
멜루치 어디?
멜로시 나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지?
어, 다운인 거 짤. 다운인 거 짤.
잠깐만. 멜로시 이거 위치 몰라. 바로 바로 이동했어 나 죽이고. 잠깐만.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니! 아, 중, 아, 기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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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자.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나이스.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나이스.
Friendly mission.
비지다 이 새끼.
왜다 여기 사이드 클리어한다. 이거 들어갈게, 나 빨개. 중계 클리어, 이거. 중계 클리어, 중계 클리어. 어, 중계 나온다, 중계 나온다. 중계 뺀 나와. 격자 조심. 있다? 저쪽 있어? 나 뒤 봐줄게, 형. 그냥 알아서 해봐.
나 시작한다. 아, 시작한다.
와, 밴딧 짤. 언더 십오. 펄스 아직 십오.
짤.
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
엘레트 짤이야. 저쪽 올라가. 양가 짝자, 격자, 우리.
아, 이거, 아씨. 이게 헤드가 먼저 보였나 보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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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빠 하나 조심.
오케이, 오케이. 나 위치 알아, 지금 얘. 다시 들었어.
씨, 저렇게 따면 크게 보였었네.
에? 오 기절이다. 다행이다.
주변에 와이어팀이 있을 거 조심해라.
에이스 다운. 지도.
에이스 다운이고, 라스트 하나, 라스트 둘이야.
에이스 어디 짤이야?
여기 사운드가 안 돼 보이는데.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와, 쏘리.
여기 딱 여기.
말이야, 말이야. 샌즈.
킬 먹어. 그렇지.
One Op four remaining.
아, 이거 브리핑 안 됐다, 쏘리.
됐다. 봤지?
까비.
나이스.
나이스, 지지.
Op four eliminated.
이다 이 새끼들아.
Mission success.
형, 내가 말했지.
야.
반대쪽 무조건 지킨다고.
저기요 저 혹시.
한형 그쪽 발키리 있을걸?
음. 됐다.
떴다. 내가 캠 봐줄게요.
너는 너
있다. 있다.
아, 하나 또 있었는데, 이거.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직도 있어, 아직도.
안 보이잖아.
어딨어?
해버렸다, 해버렸다. 해 들어갔어, 해 들어갔어. 해 들어갔어. 어제 멀리 뛰고 있다, 거기서.
나와 나와. 그렇지.
나이스. 하나 더 붙는다, 발키리. 아, 이거 캠이 없다, 형. 이제 증방 가는 거 몰라. 증방도 조심해야 돼. 카이드 증방 갈 수 있어요?
fifteen seconds left.
아, 어디 누워 있는 거구나.
아이고, 어디야,
Op four
누워있나 보다.
이거?
eliminated all.
어, 여기 옆에 왼쪽에.
얘거, 얘거 못 이기고, 얘거 못 이기고. 얘거 못 이기고.
어, 짤 짤 짤 짤.
아닌데?
아, 얘 얘거 짤 아니야. 얘거 짤 아니야.
아, 여기, 여기, 두 명, 두명 여기다.
어, 왕좌 클. 이거 둘 다 삼거리. 삼거리 둘이야. 삼거리 둘이야. 둘.
어, 상거리, 상거리 둘, 상거리 둘.
얘거 짤. 발키리도 있어 삼거리에.
아, 이거 잘못 던졌다. 그래서.
아, 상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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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거리.
나이스. 한 라운드만 제발. 한 라운드만.
나이스.
Op four neutralized.
아, 천문, 천문 계단.
어딘데 어딘데?
천문에 있어요?
아, 씨.
천문? 카이드 천문?
야하게.
다 막혔네.
짤.
Nice, 상대 짤. Nice.
천천히 하자. 오십 초 남았어.
오십 초.
드론 굴려야 돼.
시간,
트위치 드론은 살아있어.
시간 좀 많이 남았다.
없어요.
소파 뒤에 있다고?
예, 예, 핑해, 핑해.
네, 예.
푸파디, 푸파디.
시간 없어요.
뺐어요, 금고로. 금고 봐요.
fifteen seconds left.
다음.
닭살, 닭살, 닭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Nice.
나, 서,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뒤에 시간.
ten seconds left.
나 설할게. 금고 뒤에서 설할게.
나, 내가, 내가 설이야, 내가 설.
아, 뭐야.
맞아요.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가운데 붙어있잖아. 아, 이거는.
뒤에 보는 중.
금고 쪽.
이거,
이거 기억자 저희가 볼게요.
격자, 격자, 격자. 격자 아닌가?
금고, 금고 들어왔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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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Nice!
Nice, 지지.
나이스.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laughs> 깔끔했다, 진짜.
잘했다, 잘했다. 와. 수고하셨어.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내가 없어.
아, 한 명이
안 돼.
어.
없어. 와, 잠깐만, 킬대 진짜 장난 어떡하지?
캠 봐, 캠 봐드렸잖아요. 캠 보면 잘한 거죠.